안녕하세요. 저는 어, 상도제일교회 어, 조성민 담임 목사입니다. 그 유아 세례는 정말 한국 교회에 주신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이것이 굉장히 큰 축복인데요. 사실은 교육이 없다는 것이 맹점이죠. 그래서 유아 세례는 각 교회별로 알아서 각자 격파하는 것입니다. 아, 저는 고민했죠. 어떻게 하면 이 유아 세례를 의미 있게 그리고 정말 많은 성도들과 함께 축복된 어, 세례로 만들 수 있을까 어, 고민하다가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이 유아 세례 어떤 의미에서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저는요, 이 나눔이 저희 교회 축복일 뿐만 아니라 오늘 이 방송을 보는 모든 우리 교회와 목사님들과 특별히 자녀를 가진 부모님들에게 진짜 의미 있는 축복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사랑하는 나의 아이를 위한 이십일 일간의 기도 책자. 자, 제가 이제부터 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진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어렵지 않다는 것입니다. 저희 교회의 장점과 또 섬기시는 여러분의 교회의 장점들을 어, 첨가하신다면 훨씬 더 풍성한 책자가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첫 장을 한번 펼쳐볼까요? 첫 장을 펼쳐보시면 이십일 일 동안 어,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표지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 장 보시면은 이렇게 어, 자기 자녀를 소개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어, 자기 자녀를 소개할 때는 사진도 붙이고요. 또 아이 태아명도 붙이기도 하고 쓰기도 하시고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여러분이 정보를 실어주세요. 여러분의 어, 기억보다도 기록이 더 중요하다 그랬지 않습니까? 내 자녀를 여러분이 다시 한번 더 잘 정리하셔서 자녀의 정보를 이렇게 어, 여러분 옮겨 놓으시면 나중에 그 자녀가 이십 년 뒤에 이 사진을 보면서 흐뭇한 미소를 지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장을 넘겨보면 자녀만 있으면 안 되죠. 누가 있어야 됩니까? 그 자녀의 양쪽 부모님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부모님의 사진 이렇게 붙이는 것입니다. 이 책자는 저희 교회에 출석하시는 우리 김 집사님의 어, 자녀가 이 책을 통하여서 유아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 집사님과 집사님의 네 분을 이렇게 사진을 딱 붙여서 아, 그 아이가 봤을 때 우리 부모님이 어떤 그 당시에 어떤 모습을 하고 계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어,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부모님을 소개하는 것입니다. 어, 그 아이의 부모님이 누구인지, 아빠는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떤 사람인지, 또 엄마는 또 어떤 사람인지를 부모님이 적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이 적기가 좀 귀찮을 수 있지만 그러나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 여러분 자녀에게 가장 중요한 선물을 한다라는 마음 가지고 여러분이 옮겨 적어주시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지금도 가치가 있지만 그러나 이십 년 뒤에 이 가치는요, 정말, 어, 정말 기하학적으로 아마 증폭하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 장을 볼까요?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이 설명을 여러분이 잘 들으셔야 되는데요. 와, 목사님, 스물한 가지 기도 제목을 어떻게 다 적어요? 그렇죠. 저도 목사입니다만은 여러분 스물한 가지 기도를 갑자기 적으라 그러면 어떻게 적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 책에 바로 적으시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어, 욕심을 잠깐 내려놓으시고 엄마와 아빠가 어, 어떻게 하면 이 자녀를 놓고 스물한 가지 기도를 어, 기도의 제목을 뽑을지를 고민하세요. 어, 여러분 기도의 제목을 작성하는 것은 그렇습니다. 이 아이의 어, 미래잖아요. 또 이 아이의 현재잖아요. 또 이 아이의 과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과거와 현재와 미래, 특별히 우리 유아 세례 받는 아이의 그 과거보다는 또 현재와 또 특별히 미래에 초점을 맞추는 것입니다. 그래서 엄마도 기도 제목을 한번 뽑아보고 아빠도 기도 제목을 한번 뽑아보고 또 할머니 할아버지 있다면 그분들을 외롭게 하지 마시고 그분들도 아버님 어머님 우리 아이가 손주가 이제 유아 세례 받는데 아버지 어머니는 어떤 기도 제목이 원하십니까? 한번 물어보세요. 동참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 가치는 훨씬 더 높아지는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물한 가지 기도 제목을 여러 가지로 뭐 사십 가지도 좋습니다. 오십 가지도 좋습니다. 쭉 빈 종이에 적고 난 다음에 부모님이 머리를 맞대시고 스물한 가지로 줄이셔야 되는 것입니다. 사십 가지 할 수가 없어요. 스물한 가지밖에 칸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우리 자녀가 어떻게 하면 앞으로 미래에 자랄 때에 스물한 가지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그 아이를 위해서 미리 기도하는 것이거든요. 뭐 이런 제목도 있죠. 아, 이 아이가 유치원 되었을 때에, 유치원 갈 때에 좋은 선생님 만나게 하시고 또, 어, 좋은 친구들 만나게 해달라고 얼마나 중요한 기도 제목입니까? 그 기도 제목을 지금 하는 것입니다. 또한 남자입니까? 군대 갈 수 있잖아요. 군 문제를 놓고 지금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가 결혼할 것 아닙니까? 결혼을 놓고 지금 기도하는 것입니다. 직장 문제 있잖아요. <laughs> 직장 문제를 놓고 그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어렸을 때에 우리 아이를 놓고 우리 아이의 직장 문제를 놓고 지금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 책의 가치를 더 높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 아이들도 장성하겠죠? 또 우리는 이미 천국 가 있겠지만은 그 아이들이 점점 자랐을 때에 어떤 의미에서는 천국에서 내가 이 아이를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 제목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그 우리도 천국 가고 그 아이도 천국 갈 거니까 그 기도 제목을 지금 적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우리 아이가 그때 이런 것을 경험할 때에 지금의 감정으로 부모님들이 어, 기도의 제목을 잡는 것입니다. 조금 어렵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어렵지만 가치 있는 것이잖아요. 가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한번 마음을 모아보시면 아마 훨씬 더 좋은 기도의 제목을 작성할 것입니다. 스물한 가지 기도의 제목을 작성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스물한 가지를 이 날짜에 맞춰서 여러분이 양쪽에다가 딱 적는 것입니다. 되셨죠? 여러분이 이제 스물한 가지를 적으시면 이제부터는 어떡합니까? 유아 세례를 이제 시작하면서 교육을 시작하면서 이십일 일 전에 교육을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첫날을 이제 기도의 제목을 잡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우리, 어, 네 분은요, 이 첫날을, 어, 시연이의 행복을 소망하는 기도의, 어, 기도로 기도의 제목을 잡았습니다. 아마 이 자녀 이름이, 어, 시연이잖아요. 이 시연이가 정말 행복한 아이가 되었으면 좋겠다. 이것이 아마 부모의 첫 번째 기도 제목인 것 같습니다. 참 좋은 기도 제목이죠. 그렇다면 자, 기도의 제목을 요 위에다가 한 번 더 적는 거예요. 그죠? 한 번 더 적고 난 다음에 여기 보시면 첫 번째 날입니다. 사진 붙이는, 어, 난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연이의 아주 그 귀한 사진, 행복한 미소를 띠는 사진을 일단은 붙여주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를 보면 그 엄마의 기도입니다. 어, 아빠가 먼저 나오는 것이 아니라 엄마가 먼저 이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이렇게 가득 채우는 것입니다. 가득 채우세요. 조금 채우지 마시고 가득 채우시고 정말 이 아이가 행복한 아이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가득 채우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어, 직장을 갔다 온 아빠가 이 기도문을, 엄마의 기도문을 읽고 그 다음에, 어, 오른쪽에 보시면 아빠의 기도문을 적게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사진이 붙어 있습니다. 사실 제가 사진을 왜 붙이냐 하면요, 요즘 사진 굉장히 많이 찍잖아요. 그런데 핸드폰으로 찍고 난 다음에 찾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눈에는, 어, 기억이 되지만 우리의 책에는 기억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 핸드폰으로 찍었던 또 사진기로 찍었던 그 사진을 꼭 반드시 뽑아서, 어, 그 기도의 자, 제목에 맞게끔 사진을 붙여주시라는 것입니다. 좀 수고스럽지만 그러나 하셔야 됩니다. 왜요? 여러분의 자녀의 미래 행복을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쪽에 엄마가 먼저 기도의 제목을 적고 또 그 다음에 아빠의, 아빠가 기도의 제목을 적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십일 일 동안을, 어, 계속해서 진행하는 것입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어렵습니다. 저도 어려운 것 압니다. 그래서, 어, 제가 중간중간에 부모님들께 문자를 드려서 반드시 체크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한번 해보시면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작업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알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하루, 이틀, 삼 일, 열흘, 열다섯, 이십 일, 이십일 일을 이렇게, 어, 채워갑니다. 여기 보시면 정말 우리, 어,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들이 이 기도문을 통하여서 저는 정말 읽을 수 있습니다. 저는 정말 기대하는 것이 뭐냐 하면 이 시연이가 나중에 자랐을 때에 정말 그 부모님을 존경할 거예요. 혹시 부모님과 갈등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 그 아이는 이 기도문을 보고 아마 부모님들을 더 이해할 거예요. 아, 내가 어렸을 때, 나는 아무것도 몰랐을 때 부모님이 이십일 일 동안 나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해 주셨다라는 것을 이렇게 깨달을 거예요. 군데군데 사진이 있습니다. 자, 여기가 보니까, 어, 십구 일째네요. 이제 여기가 마지막 이십일 일째입니다. 어, 정말 끝까지 부모님이 최선을 다해서 기도문을 적으셨죠. 정말, 어, 박수 받을 부모님들이세요. 이것만 해도 사실 유아 세례는요, 어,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생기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장을 한번 볼까요? 자, 그 다음 장을 보시면 여기에도 이제 사진인데, 이 사진은 좀 다르죠. 이 사진은 뭐냐면, 어, 시연이하고 그 부부가 찍은 사진이죠. 김과 시연이가 함께 찍은 사진. 가족 사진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어, 그 당시에 가족 사진을 이렇게 크게 하나 확대해서 하나 딱 붙여주시는 거죠. 이게 마무리죠. 그 다음 여러분 오른쪽에 보시면 어떤 사진이 있습니까? 제가 우리 시연이를, 어, 유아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주일날 많은 성도들 앞에서 유아세례를 베풀 때에 그때 찍은 사진을 현상합니다. 그래서 어떡합니까? 아, 나에게 유아세례를 준 분이 누구인가? 아, 그것을 그 시연이가 나중에 깨달을 수 있겠죠? 어, 제가 유아 세례를 줬던 사진을 적고 난 다음에 그 밑에 보시면 저의 친필로, 어, 축복의 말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아 세례 준 것으로만 끝나면 안 되죠. 진짜 제가 시연이를 위해서 유아 세례를 베풀었던 목사님이 적어도 유아 세례를 베푼 목사님이라면 그 아이를 향한 직접 친필의, 어, 글씨가 있는 것이 저는 가장 큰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시연에게 어떤 선물을 주는 게, 어, 합당할까요? 뭐 비싼 선물? 좋은 선물? 아, 그건 부모님이 줄 수 있죠. 부모님이 줄 수 없는 선물이 뭐예요? 그 담임 목사의 친필로, 어, 적어, 적혀진 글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정말 제가 시연이를, 어, 사랑하는 마음으로, 축복하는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여기에다가 저의 친필로 축복의 말씀을 적어서 붙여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자, 마지막은 뭐냐? 여러분, 이 책자를 이제 많은 성도들에게 공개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 책자가 만들어졌잖아요. 이 책자를 만들고 난 다음에 끝내면 안 되죠. 이 책자를 교회에다가 공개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번에 이 책자가 나오고 난 다음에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예전에는 이 스프링 노트였기 때문에 이 스프링 노트는 크기도 하고 작기도 해서 여기 오시는 분들만 봤는데요. 이렇게 아름다운 책자가, 책자로 만들어지고 난 이후에는 제가 마음에 결심을 해서, 아, 이 책자는 바로 부모님들에게 돌려주는 것이 아니라 교회 입구에 비치해서 이 많은 성도님들이 볼 수 있도록, 그러면 거기에 아이의 사진이 있죠?
부모님의 기도문이 있죠. 그 다음에 저의 사진이 있죠. 부모의 사진이 있죠. 성도들이 이걸 넘기면서 또 이 아이를 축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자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회는 축복 아닙니까? 저는 그 기회를 우리 성도들에게 주기를 원하고, 또한 이것은요, 앞으로 유아 세례를 받을 사람들에게도 기대감을 심어주는 것입니다. 아, 나도 유아 세례 받게 되면, 우리 아이도 유아 세례 받게 되면 나도 저러한 과정을 거치고, 야, 나에게도 참 의미 있겠다라고 어, 기념, 기념되게 만드는 거죠. 이 책이 나오고 난 다음에 많은 분들이 부러워하시더라고요. 아이, 목사님, 과거에는 이렇게 하지 않았잖아요. 물론 과거에는 그렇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부터는 좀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유아 세례, 특별히 사랑하는 아이들을 위한 이십일 일간의 이 기도의 책자는 더 풍성하게 저는 펼쳐지기를 기대합니다.